당과점 크림치즈 타르트 당과점. 오늘은 처음 보는 거 가져왔어. 타르트 종류야 몇 번 봤었는데 브랜드 이름은 유튜브나 SNS에서 본 거 말곤 실제로는 처음이야. 당과점이 디저트를 전문으로 하는 브랜드인데 유명한 것 같더라고. 요즘에 SNS에서도 잘 보이고 편의점에서도 자주 보이고 말야. 근데 다른 디저트는 몰라도 타르트니까 이건 맛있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거든. 위에 보니까 크림치즈를 구운 건가? 약간 토치질한 것 같은 느낌이야. 그런데 크림치즈가 가득이니까 완전 맛있겠다. 바삭바삭거리면서 다가온다기보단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맛을 풍기는 것 같아. 크림치즈도 진하면서도 부드럽게 치고 들어와. 자, 영상 시청 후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줘.